내가 공항서점에서 무슨 책을 보지 했는데 유시민 작가가 탁 눈에 띄는 거야.
음,
그때 처음으로 유시민 작가를 만난 책. 그러니까 탁 샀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안고 이제 출국 이제 공항에서 기다리는데 우리 아빠가, 우리 방자매 씨가 나에게 뭐 니는 깡패 책을 읽노 이렇게 하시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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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오늘 유시민 작가에 대해서 아침에 이야기를 하다가 어, 오늘 우리 유시민 작가님으로 영상 하나 찍을까? 아침에 이렇게 됐잖아.
음.
그러면서 남편이 서재에서 유시민 작가님 책만 막 고르, 골랐는데 나도 내가 유시민 작가님 책을 이렇게 많이 사놨는지 <laughs> 오늘 알았어.
그래, 어. 어, 난 한 세 권 정도 읽었던 것 같은데, 지금 몇 권이야?
어, 어.
여섯 권이네? 와.
그런데 나 이, 이 두 권은 아직 안 읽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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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아예 읽지 않았고, 이건 제주도에 이번에 가서 제주도 그 도서관, 한경도서관에서 한 몇 페이지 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이건 소장용이다 이러면서 거기서 주문을 한 책인데 사놓고 꽂아놓고 안 읽었더라고.
음. 내가 이거 있는지도 몰랐다.
그치?
어, 어, 음,
완전 새거. 펼치지도 않았더라. 그리고 문과 남자의 과학 공부 이거, 이거 봐봐. <laughs> 나 이만큼 읽었다. 못 읽겠는 거야. 나 여전히 모르겠어. 이해 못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아, 아직 내가 이 책을 읽을 어, 준, 마음의 준비도 안 됐을 뿐더러 인지적인 수준도 되지 않는구나 하고 우선 이만큼 읽다가 지금 어, 육십 페이지까지 읽다가 멈췄어.
음, 음, 음. 준비가 안 되었구나. 음, 음, 접어, 어, 어,
아직 못 읽겠어. 너무 좋았던 내가 유시민 작가님을 처음으로 만나게 됐었던 건 어떻게 살 것인가. 그 이천십팔 년도 때 엄마 아빠 모시고 언니들이랑 같이 다섯 명이서 우리 바, 태국 방콕 놀러 갔을 때 나는 뭐 비행기 기다리는 시간이 나는 비행기를 타서 이렇게 약간 활자 중독처럼 <laughs> 텍스트가 내 눈에 없으면 불, 불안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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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가 그날 정신없이 간다고 책을 한 권 못 챙겨서 간 거야.
음,
그래서 공항 서점에서 산 책이거든. 내가 공항 서점에서 무슨 책을 보지 했는데 유시민 작가가 탁 눈에 띄는 거야.
음,
그때 처음으로 유시민 작가를 만난 책. 그러니까 탁 샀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안고 이제 출국 이제 공항에서 기다리는데 우리 아빠가, 우리 방자매 씨가 나에게 뭐 니는 깡패 책을 읽노 이렇게 하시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아, 우리 아빠 무슨 소리 하지 해서 아, 아빠 유시민 작가님 책인데?
어,
그래, 깡패. 아니 아빠 무슨 이야기를 하-. 근데 내가 거기다가 대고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했어. 나 원래 우리 아빠랑
어, 뭐, 뭐, 반박하거나 대꾸를 못했네.
할 수 없었어. 근데 그게 지금 벌써 몇 년 전인데도 나는 내가 왜 그때 우리 아빠 말에 대꾸하지 못했을까?
음,
이 말 잘하는 내가. <laughs>
왜 대꾸 못했어?
그리고 내가 대꾸 못했다니까. 대꾸를 못했는데 내가 얼마 전에 유시민 작가님의 또 다른 책 유시민의 글쓰기 특강을 통해서 내가 왜 대꾸 못했는지 그걸 텍스트로 만나게 됐어.
어, 진짜?
내가 왜 우리 아빠가 네 깡패 책일래? 이렇게 말했을 때 왜 말문이 막혔지?
어.
나는 왜 우리 아빠랑 더 이상 아무 대화도 못했지? 이유가 뭐였는지 아니?
뭔데?
논증이 없는 주장은 반박할 수가 없대.
아, 유시민이 깡패하는 말은 논증이 없구나.
논증이 없잖아. 아니 아빠, 아빠는 왜 유시민 작가를 깡패라고 말해? 했더니 우리 아빠가 아, 그 깡패야. 아니 아빠, 난 처음에 우리 아빠가 멀리서 뭐 잘못 보셨는지 알았어. 그래서 아빠 유시민 작가님 책이야. 그래 그 깡패잖아. 어? <laughs> 내가, 내가 반박할 수 없었던 이유는 우리 아빠의 논증이 없는 주장에 나는 반박할 수가 없었구나. 그래서 유시민 작가님이 그래.
음,
어, 논증 없는 주장을 하는 사람의 이야기에 우리는 가끔씩 말문이 막히곤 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저 사람에게 진 것 같고 패배한 것 같고 내가 저 사람보다 뭔가 그 분야 지식이 부족해가지고 말문이 막혔다고 생각하잖아.
음, 음,
그게 아니래. 그냥 우리는 논증 없는 <laughs> 주장 앞에서는
음, 음,
논증이 없는 주장으로 덤비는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이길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때는 그냥 입을 다무는 게 맞대.
무슨, 음, 음.
그리고 나니까 아, 그때 우리 아빠 말에 반박하지 않았던 건 내가 오히려 힘 있는 자였구나. <laughs> 지금 내 영상 방삼일씩 볼 텐데.
그래, 너무 장인어른 뭐라 하지 마라.
뭐라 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그래서 난 요즘에 책을 읽으면서 이제 그런 성장들이 나에게 좀 오는 것 같아. 사실 나도 그랬거든.
논증 없는 주장하잖아 우리는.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었던 게 진짜라고 믿고 그거를 그냥 논증할 수도 없는, 그냥 그걸 뱉는 거야. 내가 그게 맞다고 생각해버리니까. 그러니까 논증을 할 수가 없어, 상대방을. 그냥 강아지를 내가 그냥 얘는 고양이다라고 얘기를 해버리니까, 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냥 그렇게 생각이 돼. 장인어른도 그런, 그렇게 그냥 생각한 게 아닐까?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한 게 맞다고 해버리니까 그냥 얘기를 뱉으신 거야. 그냥 내가 책을 읽으면서 어, 그런 생각을 해. 이제는 내가 말을 내뱉을 때 이게 이제 뭔가 근거가 있는가?
그렇지.
어, 이게 뭔가 내가 논증할 수 있는 거리가 되나? 뭔가 그런 생각을 하고 내가 말을 뱉어. 지금은. 이게 좀 달라진 부분이야.
그러니까 유시민 작가가 논증하지 않는 주장을 반박할 수 없음을 또 다양한 예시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적어 놓으셨는데 이게 우리에게 너무 설득력을 주는 거야.
음,
그래서 나는 우리가 무엇인가를 주장할 때는 그 상대가 반박할 수 있게 우리가 설득력 있는 논증을 펼쳐야 되는 거야.
음.
그들에게 반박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둬야 된다고. 어, 아빠가 생각하기에는 유시민은 이런 작가, 이런 사람이야.
그렇지.
그래서 아빠는 유시민 하면 떠오르는 생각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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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학을 가진 사람이고 뭐 이런 정치색을 가진 사람이라서 아빠와의 정치색은 맞지 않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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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면 난 오히려 아빠와 긴 대화를 <laughs> 이어나갈 수 있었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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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래. 그, 그게 참 쉽지 않지.
어, 근데 나는 사실 유시민 작가님이 예전에 장관도 하시고 우리 노무현 대통령 때 장관도 하시고 국회의원도 하시고 공동대표로 당대표까지 하셨던 분이잖아. 근데 정치인으로서의 유시민 내가 잘 알지 못했어. 그때는 우리 이십 대 정치에 정말 관심 없었을 때.
어, 맞지. 어, 어, 맞아, 맞아.
어. 근데 난 유시민 작가님을 작가로 만났어.
맞지. 나도 작가로 알고 있었지.
어, 어, 어.
물론 장관도 했었지만, 그때, 어,
어, 전 장관님이시고 지금 여전히 뭐 평론가시긴 하지만 나는 작가님으로서의 유시민 작가님을 사랑하고 존경해.
음. 맞아. 나도 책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하- 가지게 된 것 같아. 그전에 사실 별 관심이 없었거든. 그리고 뭐 백분 토론이나 이런 데 나와가지고 말 잘하는 사람으로 알고 있었고, 그다음에 뭐 좀 그래도 진보 쪽에 이게 어, 대표 주자로서 어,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시는 그런 그 토론들을 많이 보면서 아, 근데 저분은 약간 진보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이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책을 읽으면서 나는 좀 많이 바뀐 것 같아.
음. 대표, 어, 진보를 대표하시는 분 같잖아. 아니, 이분은 그냥 보수와 진보를 나누어서 진보가 옳고 보수가 틀렸어라고 하는 그냥 주장하시는 분이 아니야. 왜 내 생각에서 이게 정당화되어야 되는지를 정말 설득력 있는 논증으로 뒷받침하는 글을 쓰시니까 우리는 그의 글에 설득당하고 그의 주장에 고개가 끄덕여지는 거야.
음, 맞아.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그리고 나 예전엔 뽐내는 글 쓰는 걸 좋아했거든. <laughs> 그러니까 나 예전에 현장에 있었을 때 교육청에서 뭐 원고 작성에 대한 의뢰가 들어와서 이렇게 글을 쓴 다음에 남편한테, 남편 내가 이렇게 훌륭한 진짜 너무 멋진 글을 썼어 하면서 저녁에 퇴근해서 남편에게 보여줬다.
음, 음.
남편이 이렇게 읽더니 아, 역시 우리 와이프 글 잘 쓰네. 남편 특징이 늘 앞에 칭찬 깔잖아. 글 잘 쓰네.
어,
그런데 네 글은 누가 읽어? 나에게 이렇게 질문을 했어.
음,
그래서 어, 현장에 있는 교사들이 읽겠지? 했더니 아, 그러면 일 년차 교사가 읽을 수도 있고 너처럼 이십 년 가까이 유아교육을 한 사람이 읽을 수도 있겠네. 근데 네 글은 유아교육을 아주 오래 한 사람들 중에서도 뭔가 학문을 깊이 있게 판 사람, 그러니까 대학원 학생들이 읽을 만한 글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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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난 읽는 도중에 조금 어렵다고 느꼈어.
음,
그래서 어, 조금 경력 작은 친구들도 좀 읽을 수 있게 좀 쉽게 풀어내는 게 어떨까라고 내, 나에게 조언을 했어.
음, 음, 음,
근데 그때는 내가 기분이 나쁜 거야.
음,
네가 유아교육을 아니? <laughs> 그- 그리고 그러기에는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이 글을 적었어.
그치.
아침부터 시작해서.
어,
너무 오랜 시간을 쓰고 또 수정하고 검토하고 고치고 그 과정을 반복하고 와서 최종이라고 너에게 검토를, 너에게 뭔가 잘했다는 칭찬이 듣고 싶어서 보여줬던 건데,
음. 그치, 이제, 너는 평가를 하는 게 보다, 나 이렇게,
와, 그렇지. 그냥 감탄만 해주고 원했어.
어, 얘 이 정도야.
<laughs> 맞아.
한번 봐.
뽐내려고, 뽐내려고.
어, 나 이 정도 글 써.
음, 음.
이러면서 나한테 그냥 줬었던 기억이 나지.
근데 남편의 그런 평가에 그날 기분이 너무 안 좋았지만 다시 읽어보니까 아, 정말 일, 이 년 차 이제 유아교육을 막 시작한 친구들이 읽어낼 수 있는 글인가를 봤더니 안 읽어내지겠더라고. 그래서 그 다음날 다시 그대로 다 뒤집어 봤다. 그런 다음에 새로 적었어.
음,
뽐내는 거 진짜 허영심을 뺀 상태로 적었어.
음, 음, 음.
근데 나중에 결과물이 나오고 딱 보니까 남편의 조언을 듣고 고쳤었던 글이 훨씬 더 근사하게 나온 거야. 어.
내가 좀 볼 줄 알지.
아, 그러니까.
어.
그,
그러니까 나는 그런 것 같아. 이게 유시민 글쓰기 특강 나도 읽었거든.
아, 거기서 그 얘기 하시잖아. 진짜 좋은 글은 내가 쓰려고 하는 대상이 누군지를 파악하고 그들이 이해할 수 있게 쓰는 글이 잘 쓰는 거, 거지.
어, 음, 음, 음,
나의 진짜 허영심을 뽐내기 위해서 쓴 글.
음,
그래서 상대가 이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으면서 덮으면서 오, 이 아저씨 진짜 어려운 글 쓰네.
음,
이건 좋은 글 아니라고.
음, 음.
좋은 책 쓴 거 아니라고.
맞아. 나도 이게 책을 읽다 보면 이렇게 줄, 줄줄줄줄 쫙 이렇게 읽, 읽혀지는 글들이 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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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그런 글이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게 너무 어렵고 모르는 단어가 막 많이 섞여 있고 그리고 그 표현이 되게 생소한데 어, 멋있는 표현이긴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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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면 나는 잘 그 글이 안 읽어지더라고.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서 어, 어떤 게 좋은 글인지 더 이제 나는 알게 된 거지.
응. 아,
그러면서 나도 나중에 뭐 훗날에 뭐 작가가 될지 뭐 내 꿈은 이제 그렇게 책 한 권 쓰고 싶긴 한데 그럼 어떻게 글을 써야 되는지가 이 책을 읽고 조금 기본이 좀 잡혔다고 해야 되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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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래서 어려운 글이 아니라 쉽게 쉽게 읽혀지지만 그 속에 어떤 내가 하고자 하는 내용이 담겨 있으면 된다.
그럼, 그럼. 응, 응.
그래서 사실 어려운 거는 니도 옛날에 그랬지만 쉽게 쓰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
그게 더 어려운 것 같아. 그러니까
어, 오히려 <laughs> 마치 쉽게 사람들이 모두가 알 수 있게 쉽게 쓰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
예전에 노벨 과학상을 받은 한 물리학자에게 기자가 이런 질문을 했어.
음,
어떻게 해서 이렇게 훌륭한 과학자가 될 수 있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아, 저는 글을 잘 쓰거든요.
음, 음,
어, 아니, 아니, 노벨 과학상을 받으셨잖아요. 과학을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잘하셨는지를 묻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나는 글을 잘 쓴다고요. 나보다 훌륭한 과학자는 훨씬 더 많아요. 그런데 그 어려운 내가 연구한 이걸 나, 다른, 그러니까 모두 보편적인 사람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나는 이걸 텍스트화된 글로 잘 적어낼 수 있었기 때문에 나는 노벨 과학상을 받게 된 거예요.
음, 음, 음,
이렇게 이야기했어.
음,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엇인가를 내가 아는 게 많아. 아는 게 많다고 하여 모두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배움을 다른 사람들에게 다, 다 잘 전달할 수는 없잖아.
아, 맞지.
이걸 누가 듣느냐에 따라서, 누가 읽느냐에 따라서 그 대상을 맞춰가가지고 설명을 할 수 있다는 거, 진짜 그 분야에 있어서 정말 완전한 배움이 찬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음,
유시민 작가님이 그러신 분인 거야. 너무 똑똑하시고 너무 배움도 깊으시고,
음,
그래서 뭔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이런 일반인인 우리에게마저도 잘 전달하시는 분? 음, 어,
음. 그러면, 자, 어쨌든 우리가 이게, 우리가 유시민 작가님의 책을 읽- 읽었는데, 너는 이 중에서 그러면 어떤 게 가장 좀 좋았어?
음.
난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 어떻게 살 것인가가 사실 원픽이거든.
어떻게 살 것인가? 남편이 읽은 지 얼마 안 됐지. 나는 제일 좋았던 부분이 이거야.
어,
근데 제일 마지막 페이지에 죽음에 대한 이야기 하신 거.
음,
어떤 죽음을 맞이하고 싶으시냐면 화장을 하실 거래, 본인은.
음,
그래서 수의로 감싸고 간에 넣어 묻어도 보이지는 않을 뿐 흙 속에 벌레와 미생물이 뜯어먹기는 한 가지일 것이다. 어, 그 벌레와 미생물도 결국 죽어 흙이 될 것이니 결과적으로는 마찬가지를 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어떻게 하실 거냐면 그저 잘 썩는 천으로 만든 보자기에 싸서 묻으면 된다.
음,
어, 이 부분부터 너무 좋다. 그렇게 해와 달, 밤하늘의 별, 풀과 나무와 물과 바람에게로 돌아가게 하자.
음,
어, 눈물 날 것 같아. 내 몸과 우주의 모든 것들이 같은 물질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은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가.
음, 음,
그래서 어, 지구에 패 끼치고 싶지 않은 시대.
음, 음,
그래서 내가 쓴 책을 만드는데 쓰인 나무가 한두 그루가 아니다. 그것만 해도 너무 미안한데 죽음 육신을 묻느라고 묘지를 만들어서 자연을 더 해치게 해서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신데, 그래서 모든 자리는 표시나지 않게 잘 다듬고 느티나무처럼 오래 사는 나무 한 그루 심으래.
음,
그래서 거기에다가 큼직한 돌 몇 개 나무와 잘 어울리게 놓아두자.
음,
그래서 내 아들과 딸이 아니면 있다면 그 아이들의 아이들까지 내 생각이 날 때 언제든 소풍 오듯 작고 예쁜 꽃 한 송이 놓아주고 나무 그늘 드리운 돌에 걸터 앉아 서로 안부를 나눌 수 있다면 좋지 않겠는가. 그것으로 충분하다. 어, 너무 좋지 않나.
음, 맞지.
나도 그래서 나중에 남편이랑 백 년 동안 행복하게 살다가 지안이한테 이렇게 유언해야겠다. 엄마 제사는 지내지 마라. 엄마 묘도 만들지 마라. 그냥 엄마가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게 그냥 드러나지도 않게 땅에 잘 묻은 후에 그냥 가끔씩 엄마가 나무 그늘을 만들어 줄 테니 지안이에게 자식이 있다면 같이 와서 옛날에 우리 엄마 이런 사람이었지.
음,
그냥 그렇게 회상 엄마 이야기 조금 하다가 가라. 음식도 준비할 필요 없다. 그냥 와서 엄마가 만들어주는 그늘 밑에서 엄마 이야기 조금 하다 가라. 어, 얘들아, 어, 너희 할머니 이런 사람이었다. 유쾌한 사람이었고 재밌는 사람이었고 뭐 그냥 내 이야기를 이렇게 하다 갔으면 좋겠어.
음,
지안이 이야기 속에 내가 늘 측은함과 안쓰러움과 미안함으로 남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우리 지안이가 좋은 데 갔는데, 아, 우리 엄마는 이런 데도 못 가봤지.
음,
우리 아이가 맛있는 거 먹는데, 아, 우리 엄마는 이런 것도 못 드셔보셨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우리 아이가 나를 생각했었을 때 내가 반가움이었으면 좋겠고 기쁨이었으면 좋겠고 행복이었으면 좋겠어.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아이에게 매몰되는 삶을 살지 않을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내가 좋은 데 많이 다니면서 그렇게 살 거야. 그게 지안이를 위한 게 아닐까. 근데 어떻게 살 것인가를 읽으면서 난 그런 생각했어.
음, 음.
남편은 어떤 게 제일 좋았어?
그래. 방금도 이렇게 네가 얘기한 거를 보면 가장 좋았던 게 이제 내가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까?
응, 응. 제일 마지막으로 죽음에 대한 이야기였지.
예, 어.
어.
근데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하면 고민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죽을 것인가를 생각을 하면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가 답이 나오거든.
나오지. 음,
네가 방금 말했듯이 우리는 이제 그런 부모가 되고 싶은 거잖아.
음, 음, 음,
그리고 그런 삶을 살고 싶잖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거잖아.
음.
그러면서 난 쭉 생각을 해봤어.
너무 웃겨. 또 어떻게 살 것인가 몇 페이지 나왔노?
내 지금 한 여섯, 네, 네 페이지 나왔거든.
<laughs> 한 바닥 두 바닥.
그래서 어떻게 살 것인가, 그 다음에 이 장은 어떻게 죽을 것인가, 삼 장은 놀고 일하고 사랑하고 연대하라.
음, 어, 어.
되게, 되게 좋은 말인데, 근데 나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거기에 대한 이, 이야기들도 썼고, 마지막은 이제 삶을 망치는 헛된 생각들, 막 이렇게 돼 있어.
음, 음,
그래서 뭐 아까 네가 얘기한 대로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죽을 것인가, 이런 고민들도 쭉 해봤잖아. 근데 이게 정답이 없는 것 같아. 정답은 없고, 그냥 우리는 늘 항상 쉽게 얘기하면 마음 가는 대로 살고 싶고, 그리고 죽을 때도 아까 뭔가 내 아이들이 우리를 생각했을 때 그냥 좀 즐겁고 행복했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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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나는 어, 나, 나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그다음 어머니가 이제 살아 계시지만, 사실 그런 거에 대한 아직도 내 마음속에 뭔가 뭐 죄책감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제, 죄책감이 안 남았으면 좋겠어. 음, 음.
좀 더, 어, 행복하게, 어, 뭐 아버지와의 기억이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거든. 근데 그런 게 없었으면 좋겠다 라는 거잖아.
아, 그래, 나도. 어, 어, 어.
어. 그러면 우리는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에 대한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
음, 음, 음,
근데 이게 결국은 부모 교육인 것 같아. 우리가 어떤 부모가 될 것인가가 중요한데, 여기, 여기서 보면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우리 아이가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을까?
음, 음,
추억으로 우리를 기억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음.
그 생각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 이 책을 보면서.
어, 나도.
요즘에는 그렇잖아. 선행학습도 많이 시키고, 좋은 학교 가서 좋은 직장 얻고, 뭐 많은 연봉을 받아가지고 결혼하고 아이 놓고 행복하게 산다, 뭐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는 네가 말했던 우리의, 우리의 어떤 그 지난날의 시간들을 추억하고 기억하고 행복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것 같거든.
음,
그렇게만 해서는.
여기 있네.
음. 그래서 어, 부모 스스로 좋은, 어, 맞아.
그래서 아이를 사랑해주고, 부모 스스로 좋은 삶을 사는 거. 어. 여기 글쓰기 특강에도 그런 말이 있다. 좋은 글을 쓰고 싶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게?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된다 하셔.
어, 맞아.
<laughs> 내가 좋은 생각 많이 하고, 좋은, 그러니까 좋은 사람이 되면 좋은 생각을 많이 하게 된대.
좋은 사람이 돼야 된다. 나는 그 말,
그 좋은 생각을 텍스트로 적으면 좋은 글이 된대. 근데 내가 늘 나쁜 생각하고 비관적인 생각만 하고 남을 헐뜯는 생각만 해.
음,
내 머릿속에 그걸로 가득 차 있어. 그럼 내 글이 모든 사람을 설득시킬 수 있을까?
없지.
어. 그러니까 여기도 아이에게 좋은 부모가 되려고 하면 그냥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그냥 우리 아이에게 난 좋은 부모인 거잖아.
맞아.
음.
어,
난 유시민 작가님을 보면 이 시대 진정한 어른이신 것 같아.
어, 맞지. 나도 그렇게 늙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맞지? 나도 읽으면서 계속 나 유시민 작가님처럼 나이 들고 싶다.
음, 음, 맞아. 그런 것 같아.
그래서 그때도 여전히 나와 다른 세대를 살아가고 가는 사람들에게 내가 존경을 받고 싶은 게 아니라 내가 그들을 이해할 수 있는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다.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나, 나는 끊임없이 책을 읽어야 되고 이런 진정한 어른들의 글을 많이 읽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정말 이렇게 아집 속에 갇히지 않기 위해서인 것 같아. 근데 유시민 작가님 책을 읽으면 여전히 그런 고민들을 모든 책에서 다 하고 계셔. 나는 죽을 때까지 공부할 거라고 하셔.
음,
나의 아집 속에 갇히지 않기 위해서.
음.
음, 너무 훌륭하신 분이지. 나 유시민 작가님을 언젠가는 꼭 만나 뵙고야 말 거야.
어, 그렇지. 언젠가는 만나 뵙겠지.
근, 근데 못 만나 뵐 수도 있어.
어,
나의 꿈이잖아.
어,
그래서 난 유시민 작가님의 책을 이렇게 꽂아놓고 <laughs> 유시민 작가님 나를 만나줄 생각이 없어.
어.
근데 내가 유시민 작가님 만나고 싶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게? 유시민 작가님의 생각을 책에서 꺼내면 되잖아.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 이 책 읽으면 만나는 거거든.
음. 그렇지. 나는 이 책을 꺼내는 순간 유시민 작가님이 나에게 시간 내주시는 거야. 이 글을 적으신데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셨을까.
음,
그분의 생각을 나는 몇 시간 동안 이분과 대화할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거야.
음.
음. 우리 유시민 작가님.
그래, 책은 그런 것 같아. 이게 네가 한 번씩 이렇게 서점 가서 사놓고 그냥 이렇게 대- 이제 지- 집에 책장에 꽂혀져 있잖아.
음. 음.
그래서 내가 멘탈이 흔들리거나 이렇게 할 때 너한테 좀 괜찮은 책 없어? 내가 지금 상태가 이런데 했을 때 그 책이 꽂혀져 있으면 그 책을 읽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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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그럼.
어, 그래서,
그리고 나 약간 양자물리학 믿잖아. 그 책이 너를 막 끌어당긴다.
음. 어, 어, 맞아.
어, 꽂혀있는 그 책이 지금 너의 심리 상태에 맞춰가지고 그 책이 눈에 들어온다.
그, 어, 음, 음, 음.
그게 너무 신기하지.
맞아. 나 그때 되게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던 순간이었거든.
어. 그때 이 제목이 너에게 들어오지 않았어?
어, 왔지?
나 이번에 뭐, 무슨 학교에서 특강을 하나 부탁을 해서 글쓰기 관련돼서 특강을 하나 부탁하시는 거야.
음,
근데 그때 서점에를 갔는데 유시민의 글쓰기 특강이 눈에 딱 들어왔다.
음,
끌어당김의 법칙 같은 거겠지. 그래서 이거 읽고 진짜 너무 도움돼서 그 특강을 준비했어.
음.
응.
참 신기한 그런 경험들이 나는 책 읽으면서 많이 좀 느꼈던 것 같아.
응.
음,
우리 오늘 이거 촬영 다 하고 점심 먹고 서점 갈까?
그래, 그럴까?
아, 그리고 요즘에 뭔가 너무 대형 서점 가지 말고 우리도 왜 작은 서점 있잖아.
음, 음, 음. 그 한강 작가가 했었던 독립서점이나 뭐 약간 그런데.
맞지? 어, 그런데, 음.
어, 거기,
동네에 있는 수, 어, 우리 한번 가볼까?
어, 그래, 한번 가보자, 그러면은.
맞지, 맞지.
어,
아, 내가 그동안 늘 대형 서점만 갔는데 요즘에 뉴스 보도를 보면서 아, 상생하기 위해서 동네에 있는 작은 책방들을 찾아가 주는 것도 책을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이겠다는 생각 들었어.
음, 음, 그래.
그 동네 책방 한번 가자. 그래서 우리 책 사서 오자.
음, 그래. 밥 먹고 그럼 가보자.
응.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 유시민 작가님의 특강은 여기까지. 안녕. <laughs>